아니 야 축, 야 축지법 쓴 거야? 아니 너 왜 이렇게 빨라?
와, brothers, 왜 이렇게 늦으셨습니까?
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
어, 저 찍고 있나요? 안녕하세요. 미남 댄서 왁써니 티비의 왁써니라고 합니다.
들어가자 일단.
네.
안주 안주판 한번 메뉴판 한번 보여주세요. 진짜 많아. 와.
짜라란.
한잔하지.
자, 반갑습니다.
투다리가 단무지가 맛있어.
형, 단무지 맛집은 거기지.
여기서 딴 집 얘기하지 마.
기안이에요, 연습 씨.
스페이스?
예.
그래 거기 맛 아니야. 투다리가 맛있어.
<laughs>
아니 오늘 서비스가 이렇게 나와?
음.
야, 그 이왕 하는 거 왁써니 티비 얘기 좀 해봐. 요즘 왁써니 티비 어떤 거 홍보해주게.
네, 제 유튜브 검색창에 왁써니만 쳐도 나오거든요. 들어가시면 이제 저의 춤 영상들과 이제 브이로그, 댄서 브이로그들이 이제 많이 나오니까 많이 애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알람 설정까지.
뭐 화면에 벌써 춤을 추고 있냐?
어, yes, my, my, 안녕하세요. <laughs> Yes, my, my 장금하면 움찌다 지케도 케도 케도 yes, 아우 아우 야우. 자자자, 잠금하면 풀잖아요. 그럼 또 다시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기의 강한 편.
야, 요거 요, 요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게 민치꼬치야.
오호.
민치요. 예.
특히 다른 데보다 여기 투다리 민치꼬치가 더 맛있어.
오.
먹어봐.
와사. 떡갈비 맛.
어, 짠짠짠짠해 그게 있지.
짠짠짠.
<laughs> 아니 요즘 뭐 단짠단짠 그러고 유명한데 이거는 짠짠짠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
이거 진짜 딱 술을 부르는 안주네요. 빨리.
마셔 마셔 마셔. 지금은 어우 씨, 나 지금은 어우 씨, 나 취했나 여기 따를 뻔했어.
<laughs> 와우.
갑자기 벌주? 근데 형이 약간 그래도 너가 오산을 탈출하니까 형이 기분이 좋아. 왜냐? 오산은 답이 안 났어. 맨날 그래서 그 뭐냐 오산 그 어? 소나 컴퍼니 여성분들이랑 놀고 어? 어제도 그분이랑 같이 어?
에. 에.
무신사에서 사진이나 찍히고 어?
아, 그건 좋은 거죠, 형.
야 근데 야 멋있긴 하더라. 근데 나도 어제 너 스토리에 네가 올린 사진 있잖아.
네.
어 그 사진 내가 올려줄게 여기다가. 어 이거 존나 잘생겼다 하고 디엠으로 야 이거 잘 나왔다 해주려고 그랬거든?
네.
근데 그거를 해주면은 내가 아는 너 성격상 경거망동할 확률이 높아가지고 <laughs> 야 이거 잘 나왔
<laughs> 너무 잘 알아.
바로 지우고 아 얘기하지 말아야지.
너무 잘 알아.
춤이나 추자.
감사합니다.
아니 포트나이트 때 너가 둘째 형이었어. 내가 첫째 형이었고 우리 방에 남자 네 명이었는데.
네. 동생들 침대에 재운 거?
어 근데 웃긴 게 너의 동의도 안 구하고 내가 존나 멋있게 술 먹고 딱 들어와가지고 남자 네 명이서 있는데 형들이 바닥에서 잘 테니까 동생들이 침대에서 자는 거야, 알겠어? 이랬잖아. 그때 너의 심정이 궁금해. 너는 그때 약간 어떤 느낌이었는지. 그러니까 너도 침대에서 자고 싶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너한테 미안한 거야. 근데
그때 심정이요? 일단 첫 번째 이제 겉으로 보여줬을 때 형이 아마 제 앞에 있어가지고 몰랐을 거예요. 가다가 그냥 아무 그냥 음, 맥주 다 먹는다 해다 동생들이 침대에서 자. 오케이. 속으로 속으로 맨날 이제 그 막 그런 데 가면 제가 막내였을 때가 많았어가지고.
아, 너가 침대에서 잤었구나.
아니요? 막내였을 때가 많았어가지고 침대에서 잘, 잘 수, 아예 형, 예, 예.
아, 막내라서 안 잤는데
형들, 형들이 침대에서 주무세요 이러면서 자고 이제 어 침대에서 저 큰 사이즈니까 아 처음에는 이제 침대가 하나니까 형만 침대에서 재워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갔는데 이제 예, 그래가지고 아 나도 잘 수 있겠구나.
좀 침대가 컸어. 어.
<laughs> 나도 잘 오늘은 오늘은 그런 날이구나 알겠다 갔는데 갑자기 이제 형이 딱 그렇게
그러니까 어. 동생들이 침대에서 자, 형들이 바닥에서 자는 거야.
그 와중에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애들이 어 아니에요 하는데 또 그 와중에 저도 멋있는 척하겠다 속으로 아이씨 이 형이 막 이러고 있는데 겉으로는 또 갑자기 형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다. 동생들이 침대에서 자라.
그때 대박, 내 인생에 대박 사건이 일어났어. 우리가 아침에 공연을 한 거를 내가 까먹어. 기억나냐? 버스에서?
<laughs>
그래서 내가 우리가 공연을 아, 우리가 아침 아홉 시인가에 공연을 한번 하고, 야, 아우 미친 그딴 거 좀 하지 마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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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우리가 아침 아홉 시인가 공연을 하고 버스에서 쉬다가 점심 공연을 했잖아.
응. 맞아요 맞아 맞아.
근데 버스에서 쉬고 점심 공연 하기 전에 누가 날 깨웠어. 내가 버스에서 공연하고 자고 있었는데, 근데 아침 공연 끝나고 단체 사진을 찍었다며.
어. 응. 네.
난 기억이 없는 게 나는 술 엄청 많이 먹었잖아 그때. 너도 많이 먹었지만 근데 난 숙취가 심하잖아.
다 많이 먹었죠.
근데 우리가 아침 공연을 했대. 근데 점심쯤에 이제 점심 공연 전에 일어나가지고 아, 나 단톡방에 사진이 있는 거야. 단체 사진을 찍었대 아침 공연 끝나고. 근데 난 그 기억이 없는데 보니까 나도 있어. 나도 사진을 찍었어. 그러다 야, 야 이거 언제 찍었어? 이러니까 형 아침 공연 했을 때 찍었잖아요. 그러니까 아침 공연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진짜 이건 레전드다. 와.